가리 타지.
뭐 가니?
네.
그럼 엄마는 노란색 라니 타야지.
맞아, 나니?
응?
파란색 타요 타지.
뭐 파란색 타요?
네.
그럼 엄마는 초록색 가니 로기 타야지.
네. 아니, 다. 포코, 완전 포코 타지.
뭐 노란색 포코?
네.
그러면 엄마는 노란색 캐리 타야지.
맞아, 아요 타지.
뭐 빨간색 에어?
네.
그러면 엄마는 파란색 봉봉이 타야지.
초지, 매지 타지.
뭐 초록색 맥스?
네.
그러면은 엄마는 초록색 로기 타야지.
맞아, 가리 타지.
빨간색 가니?
네.
그럼 엄마는 빨간색 에어 타야지.
네, 포코 타지.
뭐 노란색 포코?
네.
그럼 엄마는 노란색 빌리 타야지.
초지, 초지 타지.
뭐 초록색?
네.
초록색 뭐 탈 거야?
비.
비?
네.
오, 그러면은 엄마는 파란색 타요 타야지.
맞아, 에어 타지.
뭐 빨간색 에어?
네.
그러면 엄마는 파란색 피넛도 파란색 들어가는데.
맞아. 아. 맞아, 여기 타지.
뭐 러비?
네.
오, 그러면 엄마는 노란색 킨더 타야지.
파란색 풍고 타지.
파란색 봉봉?
네.
우와, 그럼 엄마는 빨간색 가니 타야지.
초지, 초지 타지.
초록색 로기?
네.
그럼 엄마는 노란색 라니 타야지.
맞아, 에어 타지.
빨간색 에어?
네.
그러면 엄마는 빨간색 프랭크 타야지.
네, 포코 타지.
뭐 포코?
엄마는?
엄마는 그러면 노란색 빌리 타야지.
맞아, 가니 타지.
뭐 가니?
네.
그럼 엄마는 파란색 타요 타야지.
네, 이, 타, 이.
뭐? 못 탄다고? 빌리? 그러면 엄마는 파란색 봉봉이 타야지.